당근 거기 넣는 거지, 수호야? 당근 맘마 주는 거지, 토끼한테?
먹어 그래, 수연아 먹어.
맛있게 먹어, 안녕.
<laughs> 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.
<laughs> 맛있게 먹어라. 토끼야 맛있게 먹어라. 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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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 수연아 지지. 토끼 먹는 거야. 버려. 아니야 지지야. 넣어줘. 여기 넣어줘. 안에 넣어줘. 됐다. 잘했다. 잘했다. 맛있게 먹어.
가자. 또 다른 데 가보자. 수연아, 깡총 토끼 예쁘지? 토끼.
토끼가 어떻게 해? 수연아 토끼가 어떻게 하나 봐봐. 거기 손 넣으면 안 돼요. 수연이 손 넣으면 안 돼요. 아야 아야예요. 손 넣으면 아야 아야. 토끼가 앙 물어요.
쟤 저 먹는 거 봐.
아, 귀여워. 애기 토끼 엄청 귀엽다.
어, 저 먹는 거 너무 귀엽다.
아, 건초 먹고 있네.